삼성의 역대급 투자 계획, 여기에 따라서 과연 주목받을 만한 주식은 무엇인지. 전일 장 마감 직전 삼성이 역대급 투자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기사 타이틀에는 나와 있진 않지만 구체적인 규모가 무려 450조 원입니다. 45조가 아니라 450조 원이에요. 우리나라 한 해 국가 예산이 600조 원이거든요. 거의 뭐 국가 예산을 맞먹는 규모의 투자 계획을 발표한 것입니다. 사실 삼성뿐만 아니라 한화, 현대차 모두 투자 계획을 발표를 했는데 여기도 역시나 역대급이었습니다. 뭐 한화는 38조 원, 현대차는 50억 달러, 60조가 조금 넘는 거죠. 자, 근데 삼성전자가 너무나 넘사벽급 투자 규모를 발표한 바람에 좀 상대적으로 묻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원래는 이 정도의 투자 계획을 발표를 한다라고 한다면 관련주가 들썩거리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전일 증시가 안 좋았죠. 코스피는 한 1.5%, 코스닥은 2% 넘게 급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수혜주들의 움직임이 완전히 상실되어 버렸어요. 하지만 이 5년에 걸친 대규모 투자인 만큼 중장기적 관점에서 분명히 수혜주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삼성의 역대급 투자 계획, 여기에 따라서 과연 주목받을 만한 주식은 무엇인지, 수혜를 볼 만한 그런 기업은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삼성의 구체적인 투자 로드맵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기사 내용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규모를 살펴보면요. 5년간 450조 원입니다. 근데 이게 절대적인 금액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과거에 비해서 과연 얼마나 늘었느냐, 줄었느냐, 이 부분이 중요하겠죠. 과거 5년간은 330조 원이었습니다. 즉 향후 5년이 과거 5년에 비해서 약 한 30% 정도, 자, 그 정도 증가한 규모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중에 80%인 360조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 투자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과거 5년 250조 원 규모 대비 40% 넘게 증가한 수치입니다. 그렇다면 이걸 어느 분야에 투자를 하느냐? 바로 반도체와 바이오입니다. 반도체 부분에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겠죠. 메모리 분야. 메모리는 원래 글로벌 1위죠. 그래서 그 초격차의 위상을 계속해서 강화를 하겠다라고 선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삼성이 공격적으로 투자를 단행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시스템 반도체, 비메모리 분야입니다. 크게 이 비메모리를 두 가지 분야로 나눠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바로 반도체 설계 분야입니다.
시스템 반도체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죠. 그 중에서 삼성이 설계 분야에 주력하고 있는 부분은 크게 두 가지라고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 AP, Application Processor입니다. 주로 스마트폰, 이렇게 handset에 들어가는 두뇌와 같은 역할을 하는 반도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5G, 6G 등 초고속 통신 반도체. 삼성전자가 자체적으로 통신 장비도 만들어서 수출을 하고 있고요. 이 통신 반도체가 스마트폰에 탑재가 되죠. 그래서 크게 이 두 가지 부문에서 이 설계를 강화를 하겠다라고 밝혔고요. 다음에는 파운드리 부문이죠. 이 TSMC를 따라잡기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있는 분야입니다. 여기에서는 3나노 이하 제품을 조기 양산을 하겠다. 그래서 TSMC와의 격차를 줄일 계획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죠. CDMO, 바이오 의약품 위탁 생산 개발 사업을 강화를 하겠다라고 밝혔고요. 추가적으로 시밀러, 복제약을 주축 사업으로 구축을 하겠다. 사실 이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이 반도체에서 성공했던 그런 사업 모델을 고스란히 이전을 받아서 추진해 나가는 것 같습니다. 삼성이 잘하는 게 이 하드웨어적인 부분이죠. 이 소프트웨어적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 글로벌 업체들한테 밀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엄청난 신약을 자체적으로 개발을 한다라기보다도 그러한 신약을 위탁 생산을 아주 잘한다든지, 특허가 만료가 됐을 때 similar를 만든다든지, 자, 그런 식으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봤을 때 과연 투자가 집중되는 분야는 어디냐? 일단 반도체 부문 같은 경우에는 시스템 반도체, 자, 이쪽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반도체 설계, 그 다음에 파운드리 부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수혜주를 찾기 위해서 이 반도체 사업 모델에 대한 이해부터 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반도체는 크게 설계, 제조, 조립 포장으로 구분할 수가 있고요. 설계랑 제조를 묶어서 전공정이라고 하고 조립 포장을 후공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설계를 전문적으로 하는 업체를 팹리스 업체라고 하죠. 공장이 없이 설계만 한다 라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고요. 제조를 전문적으로 하는 업체는 파운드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조립 포장 하는 업체들을 OSAT, OSAT, OSAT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를 모두 다 하는 업체를 종합 반도체 회사 IDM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워낙 단순하기 때문에 IDM 업체가 시장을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대표적이고요. 하지만 시스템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복잡하죠. 제품의 종류가 다양합니다. 그래서 팹리스, 파운드리, OSAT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고 있고요. 여기 IP 업체라고 나와 있는데 IP는 Intelligence Property, 즉 지적 재산권입니다. 반도체 부문에서 IP 업체라고 한다면 반도체 설계 도면을 가지고 있는 업체예요. 그거를 IDM이라든지 팹리스라든지 파운드리 여기에다가 제공을 해주고 로열티를 받는 사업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앞서서 삼성전자가 시스템 반도체 부분을 강화한다 라고 밝혔고요. AP라든지 통신 반도체 부분에선 설계 이쪽에서 강화를 한다라고 했고, 그 다음에 파운드리 부분에서는 3나노 이 제품을 조기 양산한다고 밝혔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느 value chain을 주목을 해야 되느냐? 사실 팹리스 업체라고 하더라도 모든 반도체 부문을 직접 설계를 하지 않습니다. 건설로 친다면은 한 조감도 정도 큰 그림을 잡는 차원에서 fabless가 설계를 하고요. 그렇다면 이 세부적인 부분을 누가 설계를 하느냐? 바로 디자인 하우스가 설계를 합니다. 그래서 이 파운드리한테 구체적인 도면을 제시하는 역할을 합니다. TSMC가 이 삼성전자와 초격차를 유지하는 이유가 자체적인 제조 경쟁력도 가지고 있지만은 이 design house value chain을 상당히 짱짱하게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역시 이 디자인 하우스를 같이 육성을 해야 된다. 시스템 반도체 부분에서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OSAT 업체도 마찬가지예요. TSMC가 직접 후공정을 다 담당하는 것이 아니라 이 협력사들이 있습니다. 같이 이 컨소시엄을 형성을 해서 이 OSAT 업체와 공생관계에 있습니다. 삼성전자 역시 이 OSAT 업체를 잘 육성을 해야지만 시스템 반도체 부분에서 계속해서 성장을 이뤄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이 디자인 하우스, 그 다음에 OSAT 업체, 이 두 가지 value chain은 꼭 주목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먼저 디자인 하우스, OSAT 업체 대표적으로 무엇이 있는지 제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디자인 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상장사는 두 개가 있어요. AD 테크놀로지, 여기에는 주로 모바일 반도체, 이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반도체를 설계를 하고요. 가온칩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상장한 업체예요. AD 테크놀로지와는 다르게 차량용 반도체, 그 다음에 보안 부분, 인공지능 반도체 등 약간 좀 고부가가치 반도체를 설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기업은 삼성전자가 성장하기 위해서 이 반도체 설계 부분에서 꼭 같이 공생을 해야 되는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OSAT 업체 같은 경우에는 여기 좀 여러 개가 있죠. 뭐 네패스, 테스나, SFA 반도체, 하나마이크론, LB세미콘 등이 대표적이에요. 자, 다음으로는 장비 소재, 즉 소부장 업체인데요. 이 기업들을 선정한 이유는 바로 미국의 법인을 보유한 업체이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바이든 대통령이 우리나라에 방문을 해서 평택 삼성전자 공장부터 찾아갔었죠. 그 얘기 뭐냐? 자, 미국에다가 반도체 설비 투자를 과감하게 해달라. 자, 그런 무언의 압박이죠. 자, 그런 차원에서 이미 삼성전자는 테일러시에 이렇게 공장 설립을 발표를 했고요. 앞으로도 미국에다가 시설 투자를 강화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삼성전자와 이미 거래를 하고 있고 미국의 법인을 가지고 있는 이런 장비, 소재 업체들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기재를 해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솔브레인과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미국에 이렇다 할 법인은 없지만 최근에 뉴스를 보시면은 테일러시의 공장 신설을 발표를 했습니다. 즉 삼성전자가 미국에다가 파운드리 공장을 설립을 하는데 여기 같이 동반 진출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기업들은 삼성이 미국에다가 이 시스템 반도체 설비를 강화한다라고 한다면 같이 지켜볼 만한 그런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추가적으로 월덱스랑 원익 QNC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말고도 미국의 마이크론이라든지 인텔 이쪽과도 거래를 하고 있는 기업들입니다. 그리고 이 반도체 부분에서 마지막으로 주목해야 될 그런 소부장 업체들이 있습니다. 참고로 소부장은 소재, 부품, 장비 업체들입니다. 이 기업을 선정한 이유는 바로 삼성전자가 지분 투자한 기업들이에요. 유상증자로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은 구주인수 내지는 전환사채로 투자를 한 다음에 보통주로 전환을 해서 실제 삼성전자가 지분을 가지고 있는, 자, 어떻게 본다면 삼성전자 피를 섞은 그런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이 중에서 EUV pellicle을 개발하고 있는 FST, 그 다음에 SNS텍. EUV가 아시다시피 극자외선 장비죠. 네덜란드 ASML만이 양산할 수 있는 미세화 공정을 위해서 꼭 필요한 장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수요는 앞으로 계속해서 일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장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나라 업체들이 만들 수 있는 그런 경쟁력은 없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들어가는 소재 같은 경우에는 국산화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는데, 자, 그런 차원에서 장기적으로 이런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고요. 자, 앞서서 솔브레인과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에 원래는 미국의 공장이 없었는데 이번에 삼성전자가 테일러시에 공장을 신설하면서 같이 신설 법인을 설립하겠다. 즉 삼성전자와 미국 시장에 동반 진출하겠다라고 선언하는 기업들이죠. 근데 이 기업들이 사실 그럴만도 한 것이 과거에 삼성전자가 지분 투자한 그런 기업들이기 때문에 앞으로 쭉 삼성전자와 같이 한 배를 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어디에 진출한다 라고 한다면 이런 기업들은 동반 진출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차원에서 여러분들이 장기적으로 관심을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바이오 투자 수혜주 알아봐야겠죠. 사실 여기는 너무나 간단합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딱 하나밖에 없죠. 글로벌 1위 CMO 바이오 의약품 위탁 생산 기업인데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지금 현재 4공장까지 건립을 앞두고 있죠. 근데 올해 초에 컨퍼런스 콜에서 5공장, 6공장까지 신설한다고 밝혔고요. 기존에는 항체 의약품만 생산을 했는데 자, 이제 세포치료제, 유전자 치료제, 즉 3세대 바이오 의약품까지도 진출을 하겠다라고 밝힌 상황입니다. 자, 그만큼 이 바이오 시장을 제2의 반도체로 보고 과감하게 투자를 하고 있는 삼성그룹이고요.
자, 그런 차원에서 삼성바이오로직스 장기적으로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가 5공장, 6공장 계속해서 capa를 늘린다 라고 한다면 삼성물산이라든지 삼성엔지니어링, 즉 그룹의 건설사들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삼성이 앞으로 5년 무려 450조 원에 달하는 투자 계획을 발표를 했는데요. 이 규모가 과거 대비 얼마나 증가를 했는지 그 부분을 살펴보는 것이 중요한데 투자액 기준으로 30%가량 증가한 금액입니다. 어마어마하죠. 30% 증가라고 한다면. 이 이유가 무엇이냐? 일단 윤석열 정부에서 반도체를 top pick으로 선정을 하고 강력히 육성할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바이든까지도 미국 반도체 패권 강화를 위해서 이 미국에다가 과감하게 투자를 유치해달라라고 계속해서 의견을 피력을 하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삼성이 이렇게 과감하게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정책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더군다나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 역시 이 반도체를 상당히 강력하게 밀 계획을 가지고 있죠. 자, 그런 차원에서 지금 현재 이 기술주들이 이 매크로 환경 때문에 상당히 부진하다 할지라도 장기적으로 본다라고 한다면 언젠가는 시장이 회복을 할 것이고, 이렇게 투자가 집중되는 돈이 몰리는 분야 같은 경우에는 수혜주가 나올 수밖에 없다. 자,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앞서서 소개해드린 그런 주식들을 중심으로 여기에서 뭐 내일에 2배, 3배 가는 종목들 잘 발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